평소에 두피에 트러블이 많이 나고 민감한 경우가 아니라면 그냥 샴푸는 쿠팡에서 헤드앤숄더 토탈 솔루션 가려운 두피 케어 샴푸 구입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12,910원 정도 하고요. 지금 굉장히 대용량입니다. 1.2리터도 구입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헤드앤숄더 같은 경우에는 프록터앤갬블, 그러니까 P&G에서 판매하는 샴푸입니다. 리뉴얼이 한번 됐어요. 좋은 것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것 중 하나가 이제 비듬이 생기거나 가렵거나 건조하거나 이런 부분들을 전체적으로 해결해주는 샴푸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용할 때 향도 생각보다 괜찮고 상쾌하고 은은한 플로럴 향에 유칼립투스 잎 추출물 들어가 있고 진정도 도와주고 가려움도 어느 정도 완화시켜주죠. 인체 적용 시험도 다 완료한 그런 샴푸입니다. 사실 이 샴푸가 알려져 있는 거는 비듬을 없애주는 샴푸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좀 두피에 비듬이 많이 생기거나 여러 가지 각질이 떨어지시는 분들은 헤드앤숄더를 한번 사용해 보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런데도 아직까지도 사용을 안 해보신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서 혹시 사용을 안 해보셨다면 사용해 보셔도 괜찮다 라고 알려드리고 싶어서 영상 제작하게 됐습니다. 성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완벽하다 이렇게 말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일반적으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샴푸 중에서는 무난한 편입니다. 그래서 두피가 많이 민감하거나 지루성 피부염이 심하거나 이런 분들 아니면 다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결론적으로 현재까지 가장 무난하게 사용할 수 있는 샴푸는 헤드앤숄더 샴푸입니다. 구입해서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